네, 그냥 어, 잘 모르겠어요. 세시봉 경험도 있고 다음 주에 정식으로 개봉하면 그때 반응이 사실 제일 궁금하긴 합니다.
아, 아직은 그렇게 섣불리 기뻐하고 싶지 않으신 거군요.
김현석 감독님의 최근 작들 열한 시 세시봉이 참담했기 때문에 더불어 갔습니다.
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박철민 배우님이 김현석 감독님의 페르소나예요. 일곱 편을 연출하셨는데 총 여섯 편에 출연하셨거든요. 다섯 개예요? 제가 본 찾아본 게 틀렸나 봅니다. 그럼 어떤 작품에는 안 나오신 거예요, 박철민 배우님?
와이엠씨 야구단 첫 작품이신데요. 그때는 개인적인 관계가 없었어요. 어, 그 첫 작품을 한 다음에 저 늙은 도둑 이야기라는 연극 공연을 보러 오셨는데 그 늙은 도둑 이야기의 그 팜플렛은 최종 학력을 쓰는 게 아니라 최초 학력을 씁니다. 그래서 제 그 출연 사진에다가 계림초등학교라고 광주에 있는 초등학교 그 졸업한 초등학교 썼는데 감독님도 계림초등학교 나오셨어요. 그래서 그때 이렇게 정식으로 저한테 인사를 했고 감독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앞으로의 모든 작품은 나를 써야 된다고 그걸 충실하게 또 받아들여 주셔서 계속 출연하고 있습니다.
그런데 한 작품은 출연시켜 주시지 않은 거잖아요.
그 세시봉은 원래 하, 하기로 했었는데 그때 철민이 형이 되게 바쁘실 때예요.
네.
그래서 리딩도 못 오실 정도로 바쁘셔가지고 그때 결과적으로 이제 리딩 직전에 이제 못하게 됐었는데, 근데 그래서 이- 이번 거 들어가면서 철민이 형한테 스케줄을 물어봤어요. 형 이번에는 스케줄 어떠세요? 그랬더니 어, 뭐 드라마 하나 있고 괜찮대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하게 됐는데 막상 이제 그 촬영 준비하고 이제 스케줄 짜니까 우리 인물 담당 조감독이 철민이 형이 스케줄 다섯 개를 하고 계신대요.
어,
그래서 아, 세시봉 때 그러셔갖고 이번에는 줄여서 말씀하셨구나. 아무튼 크게 스케줄 이상 없이 잘 했습니다, 이번에.
그 이